어각이 안나와 간이 각이 안나와 오늘 각이 나온다 이자식 <laughs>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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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피 하나 반피 야 살리면 활발한 차팬기야 스한 나이스 나이스, 나이스. 나 그만 <laughs> 아뭐 오케이 기절 기 이제 기야이쟤 한 번만 더아 이제 또뒤졌어 개신기들 오케이 다이야 밖이야 야어 뭐야 왜 바로 야야됐다됐다아 내꺼 내꺼 아 내꺼 오케이 아, <laughs> 네, 됐다 오이구네내리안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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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들어가 <laughs> <오>! 야 <laughs> 그다 기다려 기다 기다려 기다려 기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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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다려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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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개려

I'm just to up. I'm Oh. Oh, you're a bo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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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a

Eu não